지금부터 호흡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얘들아, 호흡이라는 거는 보통 아이들이 이제 산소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뱉는 과정이 호흡이라고 많이 생각하는데, 과학에서 말하는 호흡이란 영양소를 분해하여, 분해한다는 거는 영양소를 누구랑 결합시킨다? 그렇죠. 산소랑 결합시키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산화라는 표현을 쓰죠. 영양소를 산소랑 결합시켜서 결과적으로는 뭐를 얻는 과정이다? 그렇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다. 이게 진정한 의미의 뭐다? 호흡이다. 그런데 이렇게 호흡으로 발생한 에너지의 대부분은 우리가 어디에 사용하냐면, 여러분이 지금 호흡으로 만들어진 여러분 몸 안의 그 에너지는 대부분 체온을 유지하는 데 사용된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100 중에서 60%가 체온 유지에 사용되고 나머지 40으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데 사용이 된다는 거. 근데 이제 그림에서 보여지면 지금 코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 기관에서 양갈래로 나누어지는 기관지, 그 다음에 이제 그림의 양쪽에 이렇게 폐가 있는데, 여러분이 보는 항상 이렇게 여러분은 누워있는 사람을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심장에서도 설명했듯이 누워있는 사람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쪽이 얘들아, 이쪽이 왼쪽이 되는 거고요. 좌폐가 되는 거고 이쪽이 오른쪽 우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 그림에 보니까 이상하게 선이 그어져 있는데 오른쪽 폐에는 선이 3개가 그려져 있고요. 왼쪽은 지금 폐포 그림 때문에 잘 안 나와 있지만 왼쪽은 이렇게 아마 2개로 나눠져 있을 거예요. 위아래. 그래서 왼쪽 폐는 우리가 하나, 둘, 2엽이라고 하고요. 잎사귀 엽자를 따서요. 나뭇잎처럼 생겼다 그래서 그 다음에 오른쪽은 요렇게 3엽. 그러면 여러분이 봤을 때 어느 쪽 폐가 실은 조금 더 크구나. 그렇죠. 우측 폐가 더 크구나. 왜냐면 왼측 폐는, 좌측 폐는 요쪽에 뭐랑 함께 존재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죠. 심장이랑 함께 존재하기 때문에 좀 작지요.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시험에서는 잘 물어보지 않고, 그다음에 폐에는 폐 하나당 이런 작은 주머니인 한 겹의 폐포로 돼 있는데요. 이 폐포가 폐 하나당 3억에서 몇 억 개가 있냐면 4억 개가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많냐면 이제 기체 교환할 때 표면적을 넓혀서 기체 교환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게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설명이 좀 빠른 이유가 쌤이 뒤에서 다시 자세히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요. 그러면 지금 이제 방금 쌤이 코에 대해 설명했는데 코 안쪽에 얘들아 코털과 끈적끈적한 점액이 먼지나 세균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코 속을 지나는 공기의 온도랑 습도를 알맞게 뭐한다? 조절해준다. 그 다음에 코 아래쪽으로 기관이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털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섬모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섬모는 짧고 개수가 많은 걸 섬모라고 하는데 이 섬모랑 점액이 또 한 번 먼지나 세균이나 이물질을 걸러낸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양갈래로 나누어진 기관지는 폐 속에서 더 잘게 나누어져서 누구랑 연결된다? 그렇죠. 폐포랑 연결되어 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폐에는 이제 이 폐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폐포는 몇 층의 세포냐면, 그쵸, 한 겹, 한 층의 세포라는 거. 앞에서 순환에서 모세혈관도 한 겹이었죠. 이처럼 한 겹인 애들이 무엇을 잘하냐면 뭔가 교환을 잘한다는 거. 근데 이 폐포는 폐의 기능적 단위로서 우리가 공기와 접촉할 수 있는 표면적을 넓혀서 효율적인 기체 교환이 일어나게 하는 게 뭐다? 그쵸? 폐포의 역할이다. 이게 얘들아 이거 쓰라고 가끔 서술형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폐포가 있어서 이게 뭐 한다? 어떤 점이다? 그렇죠. 우리한테 유리한 점이다. 반드시 표면적을 넓힌다는 표현 들어가야 되고 기체 교환이 일어난다는 표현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알아두셔야 되죠. 그런데 이런 폐포처럼 우리 주변에 이런 폐포처럼 표면적을 넓힌 게 그동안 우리가 배워왔던 게 있죠. 그렇죠? 표면적을 넓혀준 게 소화에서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소장 벽에 어떤 것들, 그렇죠. 주름이나 어떤 것들, 융털, 그 다음에 적혈구 가운데 움푹 패인 거. 1학년 때 또 식물의 뿌리털 있죠. 뿌리털이 표면적을 넓힌 구조다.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뇌우 주름이나 아가미. 그래서 지금 지면에서 보여지진 않지만 이렇게 오른쪽에 여러분 교재에 보시면 아마 이 부분에 우리 주변에서 표면적을 넓힌 구조물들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해서 산소가, 즉 공기가 들어가고 이산화탄소가 빠져나오는지 그 호흡 운동의 원리를 한번 따져볼 텐데요. 심장은 근육이 있기 때문에 스스로 운동하지만 폐는 뭐가 없냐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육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운동할 수가 없다. 그러면 도대체 누가 도와주는가? 이거 여러분 쓰실 수 있어야 돼요. 갈비뼈와 횡격막입니다. 횡격막의 무슨 운동? 상하 운동에 의해서 우리가 공기의 출입이 이루어진다는 거. 이게 호흡 운동의 원리죠. 근데 우리가 들이마시는 숨을 우리가 흡기, 들숨이라고 하고요. 내쉬는 숨을 호기, 날숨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개, 흡기랑 호기를 합쳐서 뭐라고 한다? 그렇죠. 호흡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아래쪽에 이거 초등학교 때도 요거 해보신 분들 계실 텐데, 이 지금 장치를 통해서 우리가 이 장치의 이 고무막이 지금 뭐에 비유된 거냐면 횡격막에 비유가 된 건데, 이 고무막을 잡아당기면 그렇죠. 공기가 들어가더라. 그래서 요런 형태의 숨을 무슨 숨이다? 흡기, 즉 들숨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고무풍선, 폐에 해당하는 고무풍선에 이렇게 공기가 들어왔죠. 그 다음에 지금 이 모형에서 우리 책에서는 유리병을, 그렇죠, 가슴 쪽에 비어있는 빈 공간, 흉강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일부 학교에서는 갈비뼈라고 얘기해주는 학교도 있다는 거. 그런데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무풍선은 폐고, 그 다음에 고무막은 횡격막에 비유가 돼 있고, 이런 유리관은 기관이나 기관지에 비유가 돼 있고, 일반적으로 유리병은 그쵸, 흉강이다. 요렇게 일단 알아두는 걸로 갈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그림과 함께 시험 문제가 나오면 이 과정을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 그럼 지금부터 이 과정을 한번 갈 텐데요. 날숨은 어차피 들숨의 반대니까 우리는 뭐만 한번 해볼 거냐면 들숨을 해볼 텐데 반드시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 순서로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럼 지금부터 들숨, 들어가는 숨, 즉 흡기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공기가 이제 폐 속으로 들어오려면 갈비뼈, 즉 늑골이라고 나온 책도 있어요. 늑골. 우리가 늑골을 갈비뼈라고 하는데 여기 얘들아 늑입니다. 기역입니다. 받침이. 우리가 늑골, 늑골과 그 다음에 횡격막의 상하운동이라고 그랬죠. 갈비뼈는 올라가고 횡격막은 여기 오타입니다. 횡격막은 내려갑니다. 상하. 올라가는 거는 상이고 내려오는 거는 하다. 그러면 흉강, 가슴통의 부피가 커지면 상대적으로 보일 법칙에 의해서 부피가 커졌다는 얘기는 그렇죠. 압력이 낮아진 거고 결과적으로 그 안에 폐의 부피도 커지면 폐 압력도 낮아지고 공기는 외부, 밖에서 폐로 들어간다는 거. 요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들어 마시는 숨을 우리가 들숨이라고 했죠. 근데 이제 들이마시는 숨과 내쉬는 숨의 성분을 한번 비교를 해봤더니 질소는 78%가 들어가서 78%가 거의 다 나오죠. 즉 질소는 체내에서 이용하지 않는다는 거. 그런데 산소는 21%, 이게 전부 다 약입니다. 약 21%가 들어가서 지금 약 17%, 즉 16.54%가 나왔는데 내쉬는 숨에도 이렇게 뭐가 들어있구나. 아, 내쉬는 숨에도 산소가 많구나. 그래서 우리가 뭐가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우리가 인공호흡이 가능하다. 가끔 이제 잘못 생각하는 학생들이 내쉬는 숨에는 산소가 하나도 없는 줄 알지만 실은 이렇게 내쉬는 숨에도 산소가 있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이산화탄소는 들어 마실 때 공기 중에 0.03%밖에 없었는데 내쉬는 숨에는 4.48%나 되죠. 아, 우리가 이산화탄소가 뭔가 몸 안에서 만들어져서 체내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에서 나왔을 때 가끔 이제 요런 수치적인 부분들이 지워지고 A, B, C라고 나올 거예요. 그러면 아, A가 산소구나. 아, 미안합니다. A가 질소구나, B가 산소구나, C가 이산화탄소구나. 그거를 알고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확인법이 있는데 이산화탄소는 1학년 때 배웠던 BTB 용액, 요 BTB 용액에 의해서 색깔이 무슨 색으로 바뀐다? 그렇죠? 우리가 노란색, 황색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 때 석회수 즉 수산화칼슘 수용액이 이산화탄소에 의해서 어떻게 되는구나? 그렇구나. 뿌옇게 되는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